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망 34기 베이스 약학과 양수지입니다.
저는 32.5기 베이스 세션인 전자전기공학부 김지은입니다.
저희 아망은 아이들이 부리는 옥이라는 뜻으로 동아리를 창립을 하셨는데요. 현재는 성균관대학교 자연과학 캠퍼스 정보통신대학 소속 자유음악 동아리로 활동 중입니다. 저희 아망의 장점은 나이와 기수에 상관없이 모두 친하게 지내고 다양한 모임을 통해서 더욱 친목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 약학과 과밴드 동아리로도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 저희랑 같이 활동하는 기수가 내년에 6학년이라서 졸업을 해야 되고 저는 아직 대학생활이 조금 더 남아서 다양한 과 사람들과 함께 음악 경험을 나누고 싶었기 때문에 아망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기존에 명륜에서 중앙 밴드 동아리를 하고 있었는데요. 그러다가 과가 소속된 데가 정보통신대학이어가지고 소속된 동아리를 들어가 보고 싶어서 아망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아망 같은 경우에는 따로 합주할 수 있는 동방이 있어서 동방에서 합주를 하거나 횡단보도 건너 있는 라스라는 합주실에서 합주하고 있습니다.
공통점은 아무래도 밴드 동아리다 보니까 어디 있든 간에 다 음악을 사랑하고 밴드를 사랑하고 거기서 합주하는 것들은 다 공통점인데 이제 좀 성비의 차이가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명륜은 확실히 또 여자분들이 많은 편이고 율전은 남자분들이 정말 많은 편인 게 조금 차이가 있는 편입니다.
지인이 글로벌 리더 학부 소속 밴드 동아리인 어글리라는 밴드를 하고 있는데 악기도 <laughs> 좋은 거 쓰시고 굉장히 실력이 다 뛰어나시더라고요. 보통 학부 소속 밴드만 하시는 게 아니라 중앙 동아리도 같이 겸하고 계셔서 다들 실력이 뛰어나신 것 같습니다.
저는 명륜에서도 이제 중앙 동아리를 계속 하고 있는데 명륜 중앙 동아리 동방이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Over the floating here in the spaceship.
네, 저는 작년 에스카라 무대랑 올해 대동제 무대 나가봤고 정기 공연은 과 밴드랑 여기도 계속 하고 있고 이번 주 토요일에 한양대 약대 밴드 동아리랑 아주대 약대 밴드 동아리랑 연합해서 공연할 예정입니다. 학기 중에는 조금 어렵고 방학 중에 시간이 좀 되니까 그때 하는 것 같습니다. 율전에서 밴드를 하면 연합 공연 같은 경우에는 다른 학교 이런 분들이랑 같이 합주를 해야 되니까 합주실 위치를 사당이나 서울 쪽까지 가야 돼서 악기를 다 들고 거기까지 이동을 해야 되니까 불편한 점이 있는데, 율전은 이동거리가 짧아서 좋은 점도 있고 공부하는 것들이 비슷하니까 공감대가 많이 형성돼서 할 얘기가 많은 것 같아요. 합주하면서 좀 단점이라고 할 만한 거는 합주실이 두 개밖에 없어서 원하는 시간에 합주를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고등학교 때 친구가 밴드 하자고 해서 악기를 시작한 그런 케이스인데 대학 들어와서 또 저의 스트레스를 풀 수 있을 만한 하나의 취미 활동이 생긴 것 같아서 굉장히 즐겁고 앞으로도 악기를 해 나가고 싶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음악을 그냥 단순히 좋아해서 밴드를 시작하게 됐는데 밴드를 하면서 악기들에 대해서 더 잘 알고 하니까 음악에 대해서 더 잘 알 수 있게 된 것 같고 더욱더 열정적으로 삶을 살아가게 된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경영대 소모임 밴드 파란 회장을 맡고 있는 이창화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 성균관대학교 사회과학대학 밴드 헤게모니에 이번에 31기 기장 맡고 있는 장준영이라고 합니다.
1999년도부터 시작된 밴드 소모임이고요. 올해로 26기 부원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희 밴드는 일단 경영관의 지하 3층 동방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소모임 동아리들은 동방을 보유하고 있는 경우가 많지 않은데 저희 파란 같은 경우에는 선배님들께서 마련해주신 동방 덕분에 저희 합주도 진행하고 여기서 가끔 모여서 이제 친목 활동도 하면서 동방 알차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희 헤게모니에 대해 소개하자면 저희 헤게모니는 1993년에 신문방송학과 선배들이 만드신 밴드고 저희 락밴드로 처음 만들어져서 올해로 31주년 맞고 있고 지금 저희는 32기 부원들이랑 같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희 밴드 동아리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결속력 있는 밴드라 생각하는데 인원이 엄청 많은 편이 아니어서 그 인원들끼리 똘똘 뭉치고 한 명이라도 소외되는 사람 없이 전부 다 같이 가고자 하는 게 저희 밴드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고, 저희가 이제 수성관에 동방이 있는데 따로 합주를 진행할 수는 어렵지만 저희는 이제 퀄리티 높은 합주실을 빌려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 입부 계기는 고등학교 때부터 막연하게 대학교 가면 밴드부 한번 해봐야지 하는 가벼운 마음으로 밴드부 입부했던 것 같아요. 회장이 될지도 전혀 몰랐고 대학교 와서 밴드 한번 해보자 했던 게 열심히 하다 보니 이렇게까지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전 원래 이제 막 성당 같은 데 다니면서 막 반주 같은 거 한 적이 있어서 대학교 와서는 밴드부 활동할 계획이 없었는데 이제 세터 때 선배들 공연 보고 가죽 자켓 입은 모습이 좀 빡세 보이고 멋져 보여서 이제 헤게모니라는 밴드를 그 많고 많은 밴드 중에 지원한 것 같습니다.
저희는 동방에서 가장 많이 합주를 진행하는 편이고요. 합주 디테일을 잡거나 좀 더 정교한 소리를 들으면서 합주할 필요가 있을 때에는 합주실을 빌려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혜화 인근에 있는 합주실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일단 공통점으로는 결국 이제 밴드라는 공통 관심사를 갖고 모인 분들이기 때문에 율전에서 밴드 하시는 분들이랑 대화를 하더라도 비슷한 관심사를 가지고 대화를 이어나가게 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뭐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역시 율전 캠퍼스 같은 경우에는 공대, 자연대가 이제 주를 이루고 있다 보니까 성비에서 조금 남성분들이 많지 않나. 저희 파란은 여자, 남자 7대3까지 차이가 나기 때문에 성별 부분에 있어서 가장 큰 차이가 도드라지지 않을까 싶네요.
공통점은 정말 음악적 관심사가 있다는 것, 그게 가장 큰 공통점이고, 차이점이 있다면 저는 선호하는 음악 장르가 조금 차이점이 있다 생각하는데 조금 더 마이너한 감성을 갖고 있는 게 율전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율전에서 밴드 활동 열심히 하시는 분들 보면 보통 동아리를 여러 개 병행하시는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되게 이제 율전만의 특이점이라고 느꼈고요. 잘하는 밴드들은 뭐 율전 밴드분들 다 잘하시지만 모여락이나 메탈 쪽을 열심히 하는 혈통이라는 밴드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저도 모여락, 아망, 화려한 혈통 이 세 개가 좀 속된 말로 씹어 먹고 있다 이런 얘기를 계속 들어왔고, 축제 무대 나갈 때 선곡하는 것도 우리는 꼭 메이저한 거 하지 말고 우리가 하고 싶은 음악 하자 해서 슈게이징 음악 이런 다양한 장르도 막 시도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연합공연의 가장 큰 목적은 아무래도 친목이기 때문에 이제 좋은 기회로 만나서 친목 활동도 하고 관심사에 대해 대화도 나누고 이런 게 가장 큰 순기능인 것 같고요. 같은 동아리 내에서는 취향이 안 맞아서 못했던 곡을 다른 동아리 분들이랑 같이 연합공연을 하게 되면서 하는 경우도 있어서 이래저래 연합공연이란 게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새로운 사람도 친해지고 그 친구들과 같이 술잔을 기울이면서 음악 얘기도 하고 돈독해지는 것 같아서 전 연합공연 가장 좋아하고 항상 같이 하고 싶어 합니다.
일단 명륜에서 밴드하면 좋은 점은요, 연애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예로부터 악기를 다룰 줄 아는 분들은 이성에게 인기가 많았다고 하죠. 동아리를 보아하니 맞는 말이지 않나 싶네요. 단점이라고 한다면 살인적인 오르막, 이 오르막길을 오르다 보면 기대하던 합주도 땀 뻘뻘 흘리면서 하게 돼서 좀 그런 불편함이 있는 것 같습니다.
명륜 밴드만의 장점이요. 주변에 술 마시고 음악도 즐기고 그럴 수 있는 게 명륜 밴드만의 장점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고, 단점은 대부분의 소모임은 따로 합주할 공간을 마련해야 하는 게 단점이면 단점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밴드 재밌습니다. 정말 재밌습니다. 밴드 활동 열심히 하다 보면 뭔가 막히고 안 될 때도 많겠지만 열심히 하다 보면 결국 재밌어지는 활동이라고 보장합니다. 열심히 하면 무조건 재밌어요.
밴드부 활동하면서 이렇게 내가 도파민이 많이 나오는 사람이었나 싶을 정도의 순간이 많았는데 도파민이 부족하시다면 밴드부 들어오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슬레이트.